충북혁신도시 지식산업센터 스타플렉스는 인근 산업단지 약 3만 명의 풍부한 배후 수요를 갖춘 입지로 수도권 내륙선 GTX-A 노선 반영 확정과 수도권 광역급행철도 SRT 반영 확정 및 산업과 정주 스마트시티 확산, 과학, 기술, 인프라 구축으로 충청권 메가시티, 혁신 성장 시대로 한국의 실리콘밸리 육성 계획입니다. 투자금 1,000만원대, 중도금 60% 무이자 대출, 취득세 50% 감면, 재산세 37.5% 감면, 임대료 80% 지원, 전매 무제한, 부가가치세 환급으로 최대 수익률 24%. 충북 혁신도시 최초의 테라스형 지식산업센터, 층별 휴게공간, 주차 스트레스 해소, 풍부한 엘리베이터, 인공지능을 통한 스마트 IoT 시스템 서비스, 헬스클럽, 요가, 실내 클라이밍, 탁구장 등 입주자를 위한 커뮤니티 시설이 제공됩니다. 휴식, 비즈니스, 기숙사 등 대규모 산업단지 인접으로 1인 기업, 업무, 사무, 스타트업, 중소기업 등 다채로운 공간 활용으로 수익률은 물론 프리미엄 시세 차익까지 최고의 수익형 투자처입니다. 스타플렉스 47제곱미터 A타입 351호실 실평수 11평입니다. 원룸형이고요. 10층에는 복층형이 별도로 있습니다. 타사 대비 약 77.7%의 높은 전용률로 전호실 테라스 무상 제공입니다. 공급금액은 저층이 1억 3천만원대부터 고층이 1억 4천만원대까지입니다. 다음 73제곱미터 B타입 9개 호실이고요. 실평수는 17평입니다. 1.5룸이 되겠고요. 역시 10층에는 복층형이 또 있습니다. 공급금액은 저층 금액이 1억 8천만원에서 최고층 1억 9천만원대까지입니다. 93제곱미터 C타입 82호실이고요. 실평수가 22평형입니다. 투룸이고 역시 10층에는 복층형이 별도로 있습니다. 공급금액은 저층 2억 6천만원대부터 최고층이 2억 8천만원대까지입니다. 135제곱미터 D타입 9개 호실이고요. 실평수는 31평입니다. 3룸 그리고 10층의 복층형 세대입니다.
공급금액은 저층 금액이 2억 8천만 원부터 최고층 3억대까지입니다. 충북혁신도시는 6,899제곱미터, 약 209만 평 규모로 수용계획인구 약 4만 명, 이전 공공기관을 수용하여 혁신 여건과 수준 높은 정주 환경을 갖춘 미래형 도시로서 사통팔달 서울 및 수도권 50분대, 전국 2시간대 이동이 편리한 남북 4개 노선, 경부, 중부, 중부내륙, 중앙고속도로 등과 동서 3개 노선, 평택에서 제천, 청주에서 상주, 당진에서 울진간 고속도로 등이 계획 중이며 중부권 거점공항인 청주국제공항이 약 20분대, 국내 유일의 경부고속철도, 호남고속철도 분기역인 오송역이 약 30분대, 중앙선 태백선 연계를 통한 전국 X축 연결 등으로 서울 및 수도권 약 50분대로 이동이 편리해집니다. 진천, 음성지역 약 700제곱미터, 계획인구 4만 2천여 명으로 충북혁신도시 내에는 과학기술 관련군 4개 기관, 정보통신 관련군 2개 기관, 인력개발 관련군 5개 기관 등으로 중부권 거점 도시로 재탄생됩니다. 충북혁신도시는 현재 11개 공공기관 이전으로 풍부한 배후 수요가 갖추어져 있습니다. 또 다양한 산업 클러스터 용지로 개발 및 미래 가치는 더욱 높아질 전망입니다. 혁신도시는 친환경 녹색도시로 옥동공원, 두레봉공원, 대화공원 등이 위치하며 사업지 인근에는 상업지구, 교육타워, 학원상가, 마트 등과 공영버스터미널 등이 위치해 생활의 편리함은 모두 갖추고 있습니다.